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박사 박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은 바로 하림인데요. 자, 하림은 최근에 HMM 인수와 관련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자, 그런 다음에 엄청난 조정을 받고 최근 3영업일 동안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림 주주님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하림을 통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자, 그리고 이러한 상승 흐름은 언제까지 이어질 거고 슈팅은 또 언제 나올 건지, 여러분들 언제 매도해야 수익 볼 수 있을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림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상 움직임부터 말씀을 드려보면 최근 3영업일 동안 이 21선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제만 보더라도 한번 뚫어낸 다음에 빠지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렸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자, 여기 물려있던 이 물량들 한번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자, 세력들이 바로 이 물량 테스트하면서 앞으로 HMM 관련 이슈 터뜨리면서 주가 한 번 더 끌어올릴 거란 계획이란 거죠. HMM 인수와 관련해서도 시나리오가 3개가 있는데요. 자, 현재 팬오션을 통한 인수자금 조달, 유상증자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팬오션이 왜 나오냐 여기서 하림이 팬오션 갖고 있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번 HMM 인수의 주체는 바로 팬오션이 될 건데요. 팬오션 유증을 할 거고, 그리고 팬오션의 보유 현금 약 4천억 원. 이 돈도 하림이 HMM을 인수하기 위해서 사용이 될 겁니다. 현재 HMM 인수와 별개로 양재 물류단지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PF, 이 프로젝트 파이낸싱 사업, 요거는 별개의 사업이라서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말을 조금 버벅이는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양재 물류단지 사업에도 사업비 조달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지금 HMM 인수와 관련해서 자금 조달 문제 약간 있긴 하지만 앞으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왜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수금융, 이 인수금융을 받아올 건데요. 현재 3조 원까지 최대 받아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인수금융 받아오면 약 7에서 8% 정도의 이자를 내야 돼요. 자, 3조 원 다 받아온다면 8%의 이자를 적용했을 때 매년 2,400억의 이자가 발생합니다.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인수금융 약 2조 정도로 제한적으로 받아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2조에 8%면 1,600억이죠. 자, 벌써 여기서 이자 부담 800억을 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자 부담을 줄일 거고요. 자, 분명히 영구채 발행할 겁니다. 자, 영구채는 2,500억에서 5천억 정도 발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FI 재무적 투자자죠. 현재 사모펀드인 JKL 파트너스가 약 5천에서 7천억 정도 지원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팬오션의 유증 규모는 약 3조 원 정도로 추산이 됐는데, 자, 이 3조 원 어느 정도로 큰 규모냐면 팬오션 시총의 약 1.5배에 달하는 수준의 신주를 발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이례적인 규모의 유증이 되겠는데요. 자, 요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밝히고 있고 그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졌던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분할 납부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매각의 주체인 산업은행과 한국해양진흥공사 이 인수금액을 분할 납부를 허락해준다면 초기에 하림이 들어야 되는 돈이 확 줄어들게 되겠죠. 자, 게다가 완납할 때까지 이 HMM 보유 자금에 대한 통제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매각하는 주체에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조건입니다. 자, 분할 납부하게 될 거고 하림은 이 분할 납부 방식을 통해서 HMM을 거머쥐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HMM 거머쥐게 되면 어떻게 되죠? 수익성 87%나 개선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주가 이 바닥권에 있더라도 한 번 더 슈팅 나와주겠죠. 자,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아서 HMM 인수 전에 먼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아직까지 이때 들어왔던 이 세력들 지금 가격 이때 가격에 매도를 한번 했겠지만 이때 이 물량들 아직 소화를 다 못했습니다. 추가적인 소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는 것도 나온 거고요. 자, 물량 테스트를 총 3번은 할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HMM 매각과 관련된 이슈를 터뜨리면서 그 이슈가 주가에 선 반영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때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이 타점을 잡기 위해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 포착 지표, 이 지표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거 설정 방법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지표에 대해서 살짝만 말씀을 드려보면 거래량 기반의 지표이기 때문에 주가에 선행합니다. 자, 주가에 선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에서 누구든지 설정만 해놓는다면 미리미리 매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력들도 이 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설정 방법이 살짝만 다를 뿐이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이 지표 사용해야 한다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지표 010-5054-3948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설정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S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이 설정 방법 알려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깜짝 선물인데요. 자, 바로 대박 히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과거에 5년 동안 매집을 했었는데 주가가 무려 40배가 올랐던 종목이죠. 자, 현재는 매집 기간만 약 8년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과거보다 더 길죠. 그리고 이 자금 또한 더 많은 자금이 들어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무려 2천억 이상이 들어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자, 그래서 과거에 40배보다 더 높은 45배, 4,500% 이상의 수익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엄청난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궁금하셔야 되고요. 자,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로 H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번호는 여기 나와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5054-3948 이쪽으로 H 하나만 보내주시면 바로 이 대박 히든 종목 선착순 딱 200명한테 공개해드릴 거니까 반드시 받아가셔서 이 종목으로 4,500% 이상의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미 유통 물량의 70%를 흡수했기 때문에 얼마 안 가서 슈팅이 나올 거고요. 빠르게 문자를 남겨주시고 200명 안에 드셔야지만 이 히든 종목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로 H 보내주시기 바랍니다.